자, 이번엔 챕터 2의 레슨 8번째 시간으로서 오브젝트를 빠르게 선택하는 레이어 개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레이어 엄청 많이 들어봤죠? 포토샵에도 개념이 있고 일러스트레이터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심지어 애프터 이펙트, 프리미어 프로, 인디자인, 기타 등등 우리가 알고 있는 디자인 프로그램은 이 레이어 개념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쉽게 레이어 개념은 이미 여러분들 대부분 아실 거예요. 아실 건데 제가 한 번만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어떤 개념이냐면 띡띡띡 띡띡띡. 자, 요 친구를 제가 빨간색으로 넣어둘게요. 자, 그리고 요 친구 하나 더 복사해서 요 친구는 파란색으로 해서 밑에 넣어둘게요. 그리고 파란색을 또 하나 더 복사해서 요 친구는 뭐 녹색을 넣고 제일 밑에 넣어두겠습니다. 자, 볼게요. 봤을 때 빨간색, 파란색, 녹색 중에 어떤 게 가장 위에 있나요? 어떤 색깔의 도형이 가장 위쪽에 있을까요? 어떤 게 가장 위쪽에 있을까요? 채팅창에 한번 입력을 해보세요, 여러분. 빨간색, 파란색, 녹색 중에 어떤 게 제일 위에 있을까요? 그쵸? 빨간색이 제일 위에 있다, 그쵸? 채팅창 delay가 조금 있어요. 빨간색이 제일 위에 있다, 그쵸? 자, 그러면 봐봐요. 자, 그럼 다시 질문을 해볼게요. 빨간색, 파란색, 녹색 중에 어떤 게 가장 위에 있을까요? 빨간색, 파란색, 녹색 중에 어떤 게 가장 위에 있을까요? 이번에는 사실 눈으로 봐서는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빨강이 위에 있을지 녹색이 위에 있을지 알 수가 없어요. 이걸 정답을 알려면 빨강과 파랑을 겹쳐봐야 됩니다. 겹쳐봤을 때 위쪽에 올라오는 게 레이어 순서상 위에 있겠죠. 그래서 녹색이 위에 있는 거예요. 제가 이 질문을 왜 드린 거냐면 레이어 개념이 겹쳐 있을 때는 이렇게, 맞아요. 쿨쿨이님이 하신 말씀처럼 레이어를 봐야 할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셨죠. 겹쳐 있을 때만이 레이어가 어떤 게 위에 있는지 알 수 있거든요. 자, 근데 제가 방금 한 말 있죠. 쿨쿨이님이 하신 레이어를 봐야 할 것 같아요 하신 말씀처럼 레이어를 봐야 어떤 게 위쪽에 있는지 알 수 있는데, 진짜 이 일러스트레이터에 어떻게 보면 문제가 뭐냐 하면, 제가 봐봐요. 브러쉬 들고 점을 막 찍어 볼게요. 한 개씩 지금 점 찍고 있거든요. 점을 막 찍고 있어요. 이렇게 점을 막 찍고, 자, 레이어 패널을 봐볼게요. 레이어 패널 제가 옆에다 빼드릴게요. 잘 안 보니까. 레이어 패널을 한번 볼게요. 일러스트레이터는 포토샵과 다르게 레이어 개념은 똑같이 있습니다. 레이어 개념은 똑같이 있는데 한글판으로 따지면 이게 뭐 층이라는 개념이죠. 참고로 레이어는 한글판에도 한글로 레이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일러스트레이터는 포토샵과 다르게 뭘 하나 건드리는 족족 뭐든지 다 레이어로 생성되기 때문에 자동으로 레이어가 그룹화됩니다. 그래서 이 화살표를 눌러보면 이렇게 쭉 펼쳐져요. 이렇게 쭉 펼쳐져요. 이렇게 쭉 펼쳐지고 쭉 펼쳐지고, 지금 여기 빨간 거 있죠? 요 빨간 거를, 자, 빨간 거 레이어 있죠? 요거를 제가 잡아가지고 움직여보면 요 녹색 점박이보다 다 밑에 있죠? 이거 위로 올리려면 레이어 패널 펼쳐가지고 찾아야 돼요. 찾아가지고 빨간 거 어디 있지? 아, 여기 찾았네. 이제 이 친구 잡아가지고 drag and drop해서 제일 위로 올려야 돼요. 순서를. 그러면 이렇게 녹색 점박이보다 위쪽에 이렇게 올라오겠죠. 이렇게 해야 돼요. 이 작업을. 포토샵은 눈으로 보이는 게 비교적 쉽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잡아서 올리는 경우도 있는데 일러스트레이터는 그렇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 포토샵은 레이어 하나에서 여러 개가 합쳐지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레이어 하나를 만들어 놓고 그림을 그리잖아요. 그러면 하나의 레이어에 클릭한 것들이 다 담깁니다. 그러니까 한 개의 레이어에 그림을 다 그릴 수도 있어요. 반면 일러스트레이터는 마우스 한번 클릭했다가 떼는 순간 무조건 레이어가 개별적으로 다 생겨버려요. 그래서 일러스트레이터는 포토샵과 다르게 레이어 패널을 보면서 작업할 일이 없어요. 없습니다. 물론 레이어 패널을 보면서 작업할 일이 있죠. 있긴 있는데 그거는 특별한 상황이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레이어 패널에서 이 빨간색 도형이 어디 있지 찾아가지고 drag and drop해서 막 순서 바꿔가지고 레이어 순서 바꾸고 이런 행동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럼 이 친구를 제일 위로 보내고 제일 밑으로 보내는 어떻게 하냐? 단축키를 씁니다. 단축키가 컨트롤, shift 눌러서 대괄호 키거든요. 대괄호 키. 또는 컨트롤 키 누르고 shift 빼고 대괄호 키입니다. shift 키 빼고 대괄호 키인데 요게 레이어 순서 한 칸씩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고요. 컨트롤 shift가 레이어 순서를 최상단 최하단으로 바꾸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 볼 필요도 없이, 자, 이 도형 선택했죠. 이 도형 선택했는데 얘를 점박이보다 더 위에 보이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컨트롤 shift 대괄호 키를 누르면 최상단으로 올라갑니다. 다시 컨트롤 shift 요거 대괄호 키 닫는 거 누르면 최하단으로 이렇게 내릴 수 있습니다. 책에도 단축키 설명이 있거든요. 있는데 요게 레이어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딱 봤을 때 나는 요 점박이만 이 빨간색 도형보다 밑으로 내리고 싶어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컨트롤 키 눌러서 그냥 일반 대괄호 키 누르면 지금 해당 오브젝트, 자, 선택을 하면 요렇게 파란불이 딱 들어오거든요. 레이어에서 레이어 펼쳤을 때 요거 잡아가지고 한 칸씩 내려야 돼요. 근데 이렇게 해서 빨간색 도형이 딱 뭐 비교적 뭐 한두 칸 뒤에 있으면 이렇게 내려가는데 그게 없고 여기 사이에 레이어가 한 200개가 있으면 200번이나 내가 이걸 키보드를 누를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대괄호 키, 시프트 키까지 같이 이용해서 컨트롤 시프트 대괄호 키를 이용해서 최하단으로 그냥 바로 내려버리는 겁니다. 하고 싶은 말은 안 봐요, 이거 안 봐요. 이거 보고 작업할 생각을 하지 마세요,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그래서 이걸 보고 작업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보고 하지 마세요. 레이어 개념은 어찌됐건 층층이 이렇게 쌓이는 개념이고, 파란색이 녹색보다 더 위에 있으니까 지금 녹색을 가려서 보이는 거구나. 레이어를 펼쳐보면 어디에 있는지 몰라도 이 파란색 친구가 녹색보다 지금 요거거든요. 파란색 친구가 녹색보다 레이어 수가 더 위에 있잖아요. 위에 있으니까 파란색이 top view로 보는 개념이거든요. Top view로. 레이어에서 여기서부터 1층, 2층, 3층, 4층 요 개념이에요. 그래서 더 위에 가려져서 보이는 거예요. 이게 레이어 설명의 끝입니다. 자, 그러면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레이어를 만드는 상황은 언제 오냐면요, 도면을 만들 때 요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도면 만들 때는 이렇게 만들거든요. 제가 예제를 한 개 보여드릴게요. 원데이 클래스 때 제가 설명하는 것 중에 어디 있더라? 패키지 작업할 때 레이어 분리를 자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패키지 작업한 게 있어요. 패키지 작업한 게 있는데 보통 패키지 작업할 때 요 도면 있죠, 도면. 요 도면이랑 디자인 영역을 따로 분리를 시키거든요. 자, 여기가 디자인 영역이고 요게 도면 영역입니다. 지금 더 확대해 보면 도면 영역을 따로 분리시켜 놓고 디자인 영역도 따로 분리를 시켜 놓죠. 요렇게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서 작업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패키지 디자인 같은 것들은 나중에 요 도면 영역 있죠. 요 도면 영역을 요 색깔 있는 그대로 작업하는 게 아니고 디자인 영역 자체를 락을 걸어버리고 도면 영역만 다 같이 잡아가지고 요 친구를 나중에 색 없음 처리를 하거든요. 색 없음 처리를 해가지고 더 이상 안 보이게끔 만들어서 하는 작업을 해야 돼요. 이렇게 색 없음 처리해가지고 눈으로는 안 보이는데 컨트롤 Y에서 아웃라인 모드로 보면 보이거든요. 왜냐하면 이 색깔이 있는 상태에서 인쇄소에 전달해 줘버리면 요 검은색 라인마저도 출력이 돼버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패키지 디자인 작업할 때 또는 뭐 포스터 작업할 때도 나는 특별히 이런 점박이 같은 거 찍을 일이 많다, 요런 것들은 그냥 레이어를 따로 분리해서 작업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자, 책에 보면 레이어 설명이 쭉 있거든요. 여기 104페이지 보면 레이어 관련해서 설명이 몇 개 있는데 중요한 거 제가 다 써놨어요. 다 써놨는데 제가 중요한 거 몇 개만 딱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레이어를 만들 때 제가 이거 다 지울게요.
다 지우고, 자, 도형을 만들면 기본적으로 무엇든 그냥 레이어가 다 생겨버립니다. 그냥 자동으로 펼쳐보면 이렇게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 뭔지 모르는데 이전에 했던 것도 뭐 여기저기 남아있네요. 그쵸? 이런 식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거나 했는데 아, 밖에 있던 것들까지 다 남아 있었어요. 요걸 다 지웠더니 이제 한 개가 딱 남겠죠. 그리고 당연히 만들면 만드는 족족이 이렇게 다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다 생기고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고 싶다 한다면 우측 밑에 있는 New Layer 아이콘 눌러가지고 레이어를 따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해당 레이어 2번이라고 적힌 레이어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제가 레이어를 만들잖아요. 만들면 얘는 색깔을 바꿀게요. 레이어를 만들면 이제 이 친구는 레이어 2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어 1번을 눈을 껐다 켰다 하면 1번에 들어간 레이어만 들어가고 2번을 껐다 켰다 하면 2번에 들어가는 레이어만 다 남아 있습니다. 마치 포토샵의 레이어 개별적으로 만들고 자동으로 그룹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룹이 되는 거고, 자, 그리고 또 재미난 게 뭐냐 하면 한 번씩 그런 의문 가진 적 없으세요? 일러스트 하다가 오브젝트를 잡았죠. 얘 bounding box 봤더니 삼각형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게 티가 잘 안 나네요. 자, 요거 삼각형 하나 그리고, 자, 요거 복사해서, 자, 요거 봐봐요. 똑같이 삼각형 만든 거예요. 얘를 잡았더니 bounding box가 파란색인데 얘는 잡았더니 빨간색이네요. 빨간색. Bounding box 색깔이 다릅니다. 색깔이. 이거 왜 그런지 아세요? 레이어를 개별적으로 만들면 네가 선택한 레이어별로 여기 앞에 보세요. 색깔이 있죠. 빨간색. 그래서 요 bounding box만 봐도 제가 지금 선택한 오브젝트가 다른 레이어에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딱 선택하면 자동으로 레이어 1번이 선택되고 앞에 파란색이 딱 되어 있죠. 파란색 박스로 활성화돼요. 얘는 잡았더니 빨간색으로 활성화되고, 그래서 만약에 오브젝트를 선택했는데 색깔이 다른 bounding box가 나온다 그러면 레이어가 분리되어 있구나 눈으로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알 수 있고 이 bounding box의 색깔도 바꿀 수 있거든요. 그래서 레이어 썸네일 부분 있죠. 더블 클릭하면 해당 레이어 옵션이 떠요. 여기서 뭐 이것저것 뭐 체크도 할 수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여기 컬러 누르면 색깔도 바꿀 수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바이올렛으로 바꾸잖아요. 그리고 OK를 누르면 이거 보세요. 보라색으로 bounding box가 바뀌었어요. 얘는 파란색이고 지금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보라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이어의 색깔을 바꿀 수도 있어요. 그리고 기타 등등 나머지 내용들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 내가 지금 어떤 레이어를 선택했는지, 그리고 레이어 안쪽에서 어떤 걸 했는지, 대상 레이어 두 줄로 동그라미 된 대상 레이어가 어떤 건지, 선택된 레이어가 어떤 건지 요런 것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요렇게 선택해가지고. 그래서 요런 것도 책에 다 설명이 있거든요.
책에 보시면 설명이 다 있으니까 레이어 관련해서 요거 꼭 이거 꼭 한 번은 다 <laughs> 읽어보세요. 진짜 중요한 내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일러스트레이터의 레이어는 한 번만 더 정리를 하자면 포토샵처럼 개념은 똑같지만은 마치 포토샵에서 개별 레이어를 만들고 자동으로 그룹을 시키는 것처럼 일러스트레이터는 뭘 하나 누르는 순간 다 개별 레이어로 분리되기 때문에 그 말인즉슨 레이어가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자동으로 그룹화처럼 이렇게 그룹 안에 이렇게 담겨버립니다. 그런데 별도로 레이어를 만들고 싶으면 New Layer를 눌러가지고 레이어를 하나 만들고, 그리고 요 색깔에 따라서 bounding box의 색깔도 달라지고, 만약에 지금 요 친구를 선택하면 레이어 1번에 활성화되어 있죠. 요거를 컨트롤 C 복사해서 자, 레이어 2번을 선택하고 컨트롤 F를 누르잖아요. 그러면 레이어 2번에도 이렇게 하나 들어간 걸 볼 수 있어요. 내가 잘라내기를 해볼게요. 요거 잡아서 컨트롤 X 누르면 잘라내기거든요. 그리고 레이어 2번 누르고 컨트롤 F 누르면 이제 이 친구는 레이어 2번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눈을 껐다 켰다 하면 레이어 2번에서 이렇게 레이어 1번은 이렇게 남아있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내용이 책에도 있지만은 하나만 요것도 설명해 드리자면 레이어 자체를 통으로 락을 걸 수도 있거든요. 여기 빈 공간을 클릭하면 해당 1번 레이어 1에 들어가 있는 레이어는 모조리 다 락이 걸려요. 지금 그래서 요 친구만 레이어 2번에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레이어 1번은 자동으로 락이 걸려요. 그래서 그냥 오브젝트를 선택해서 나중에 또 배우겠지만은 컨트롤 숫자 2번을 누르면 오브젝트 개별 락을 걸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컨트롤 숫자 2를 눌러서 락을 걸고 컨트롤 Alt 2를 눌러서 락을 해제하는 거랑 개념이 달라요. 이런 식으로 레이어 자체에 락이 걸려 있으면 뭘 해도 락이 풀리지 않습니다. 무조건 이걸 눌러야 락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가다가 외부에서 특히 그 디자인 소스 같은 거 다운로드 받으면 컨트롤 Alt 2번 누르고 막 락 해제해도 선택이 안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분명히 여기 지금 눈에는 보이는데 아무리 선택해도 선택 안 되는 거 있다면 레이어 패널에 자물쇠 모양 아이콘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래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어 통째로 락을 걸고 싶을 때는 이런 식으로 레이어 앞에 클릭해서 자물쇠 모양을 이용해서 락을 풀었다가 걸었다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내용들도 꼭 확인해 보시고 교재 105페이지 밑에 보면 편리한 레이어 활용을 위한 단축키에서 레이어를 순서를 옮기고 최상단 최하단을 옮기고 그 다음에 선택한 오브젝트를 잠그거나 잠금 해제하고 선택한 오브젝트를 그룹으로 만들고 그룹 해제하고 그리고 선택한 오브젝트를 숨기는 기능도 있거든요. 컨트롤 3이에요. 컨트롤 3 누르면 이렇게 숨길 수도 있습니다. 숨기는 기능도 있고 컨트롤 Alt 3 누르면 다시 나타나게 할 수도 있거든요. 얘는 지우는 게 아니고 숨겼다가 나타났다는 기능인데 아무튼 나중에 디자인할 때 종종 저는 쓸 일이 있는데 초반에 헷갈리시면 쓰지는 마시고 어찌됐건 여기 우디 특강 부분에 제가 단축키 다 정리해뒀으니까 요것도 꼭 보시고 요 정도 단축키는 외워두시면 여러분들이 디자인 작업할 때 엄청 편할 거예요. 아무튼 요렇게 해서 레슨 8번째 레이어 개념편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